어. 자, 제가 이거를 왜 하냐면요. 강의를 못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, 못하면 솔직하게 자, 처음에 잘하는 것처럼 보였잖아요. 그죠? 준비, 시작! 아!
말만.
안 하면, 안, 안, 안 하시면 나는 좀 뭐, 그래, 표가 나잖아.
표가 나지.
근데 다 하세요. 다른 데 가면. 근데 제가 노래 잘하는 것 같죠? 정말 노래 못하는데 노래 강의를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? 제가 뭐 하고 있냐면 노래 강사 양성 과정에서 노래를 가르치지는 않아요. 그건 후루끄니까. 근데 노래 어떻게 재밌게 강의를 하는 거는 잘 가르치고 있습니다. 그 대신에 어디 가서 노래 한번 해봐라. 참 많이 많이 하잖아. 노래 못하면 노래 해봐라 하잖아. 왜 어르신들 가면 이 노래 한번 해봐라 하면 진짜 자신 없어도 하잖아요.
네.
근데 저 할까요?
네.
안 할까요? 합니다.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?
음.
아, 노래하래. 어우, 정말 노래 못하는데. 그럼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. 해저무 소양강 선녀 아시죠? 그 노래 부를 때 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. 해저문 시작!
네.
해저문 소양강에. 그러면서 노래를 못하는데 뭡니까? 다 따라 부르고 나면 그 분들 자기들이 다 따라 불러줘 놓고 잘하네 잘하네 <laughs> 그거예요. 못한다고 포기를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 처음 멘트만 이렇게 따라 부르면 다 따라 시작 불러주세요 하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못한다고 절대 저는 포기 안 합니다. 딱 강의하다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기억이 안 나요. 딱 피피티 자료가 있습니다. 그럼 심부열이 뭐예요? 심부열 높이는 거 혹시 심부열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, 심부열 높이기가 뭐게, 뭘까요? 모르겠다. 혹시 아시는 분 있습니까? 한번 질문을 하는 거야. 그러면 그 중에서 몇 분은 알려줘. 아, 그러면서 기억이 나서 강의를 하고 막 그러거든요. 심부열은 뭐냐면 마, 어, 몸에 열을 높이는 거예요. 춥고 막 할 때 제 손잡아 보니까 진짜 찹죠. 예, 저는 좀 많이 차울 수밖에 없어요. 몸이 아프니까. 그래서 심부열